제가 곱슬이 있는데요.
네.
제가 이제 드라이를 하면 이게 여기를 같이 나누면 한쪽은 잘 휘는데 한쪽은 볼록 튀어나와서 계속 안쪽으로 꺾여서 드라이 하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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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고객님 이제 반 곱슬 있잖아요.
네.
잔 곱슬이 있어요. 곱슬머리 고데기로 애즈펌 스타일 내는 방법 제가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애즈펌 스타일 워낙 많이 하잖아요. 그죠? 항아리 모양의 스타일 내는 거. 이제 앞머리를 이렇게 이제 가운데나 약간 오른쪽에서 이제 우리 애즈펌을 이렇게 할 거잖아요. 근데 애즈펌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앞머리 볼륨이죠. 볼륨이 죽어버리면 게임 끝나는 거야. 첫 번째 무조건 중요한 건 이 볼륨을 살려야 됩니다. 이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면 애즈펌을 내는데 이렇게 잡아서 대부분, 자, 고객님, 제가 고객님이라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 잡아서 넣어서요. 보세요. 잡아서 돌려서 넣어서 앞머리 이렇게 뚝 이렇게 둥그렇게 구부리죠. 이렇게 또 구부립니다. 구부려서 벌리면 어떻게 생겼냐면 얘가 여기는 뜨는데 보세요. 뿌리는 뜨는데 얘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가면 안 이쁘잖아요. 얘가 어떻게 가야 되냐? 얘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항아리처럼 가야 되거든요. 머리가. 맞죠? 이렇게 가야 머리가 이쁘거든요. 얘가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가르마 스타일이고, 이건 갔다가 올라갔다가 얘가 이렇게 와야죠, 머리가. 이게 이제 애즈펌 스타일의 대표적인 느낌이거든요. 이걸 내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 느낌은 옛날 머리잖아. 이 느낌은. 자, 앞머리 워낙 중요하니까 앞머리만 특화돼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하냐? 앞머리를 잡아요. 이 앞머리를 두 칸을 잡습니다. 보세요. 앞머리 덮고 있는 머리를 살짝 이렇게 나눠요. 그럼 앞머리가 이렇게 살짝 보이죠? 이게 바로 손가락 한 마디의 양이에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데는 쉬워요. 지금 보세요. 이런 쉬워. 자, 처음에 어떻게, 자, 0도죠? 0도 이거 90도로 바짝 세운 거죠? 자, 35도만 살짝만 세워요. 이렇게 살짝. 보이시죠? 이 정도만. 이렇게. 이게 0도입니다. 이게 35도, 40도만 살짝만 세워요. 세웠죠? 이 세워서, 자, 고데기를 어떻게 하냐면, 보세요. 살짝. 보셨죠? 고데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고객님 지금 고객님 입장에서 하는 겁니다. 잡아서 보세요. 잡아서 뿌리를 살짝 띄워. 이렇게 살짝 살짝 둥그렇게 띄워. 뿌리만 띄웠습니다. 이렇게 뿌리만. 뿌리 뽕 살죠. 이렇게. 뿌리 뽕 살았습니다. 지금. 났어요. 뿌리만 띄웠어요. 이렇게. 뿌리만 띄워서 살짝 갈라볼게요. 갈라보니까 이제 이 뿌리 지금 살아있어요. 이렇게. 뿌리 살았죠. 뿌리 살았는데 얘가 이제 이렇게 가니까 안 이쁘잖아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 앞에서. 자, 뿌리를 뽕 살려서 끝에를 살짝만 구부립니다. 이렇게. 끝에 구부리는 건 아직 의미는 없어요. 이제 뿌리 살리는 게 중요하니까. 그럼 이렇게 지금 이렇게 뽕 이렇게 살아. 이렇게. 살았죠? 이 상태에서 보시면 여기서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자, 앞머리. 그러고 나서 고객님이 이렇게 이 머리를요, 0도가 아니라 이렇게 딱 세워요. 세워. 이게 바로 90도 기법인데, 세웠죠? 세워서 이 머리를, 자, 여기서 지금 센터, 이게 가르마 중심이 있죠? 중심에서 여기를 어떻게 조금 더 손가락 두 마디 이쪽에 이동해야 됩니다. 아, 이거 핵심인데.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자, 핵심입니다. 그리고 세웠죠? 고객님 이렇게 잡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세웠죠? 세워서 고객님 입장에 자, 세웠습니다. 세워서 이게 이동해요. 손가락 두 마디, 세 마디 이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이 끝 있죠? 끝을 갖다가 살짝 C컬을 살짝만 구부려요. 살짝 구부려요. 이렇게 세워서 구부립니다. 이렇게 보세요. 여기 잡아서 세워서 이렇게 구부립니다. 구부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보세요. 이렇게 싹 스프레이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면요, 얘가 이렇게 생겨요. 보세요. 얘가 지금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드라이로 얘만 살짝 밀면요, 얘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 머리가. 이게 이제 항아리 모양의 애즈펌의 스타일이 가능한 거거든요. 뒤에 것도 한번 해볼게요. 뒤에 것도 뿌리 보시죠. 뿌리 살짝 세운 다음에 얘도 잡아서 옮깁니다. 이렇게 손가락 두 마디. 그러고 나서 끝이 갖다 이렇게 살짝 구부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옆에 살짝 같이 쓸리죠? 쓸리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드라이로 살짝 여기만 누르면, 여기만 살짝 누르면 얘가 이렇게 애즈펌 스타일로 이렇게 잡히는 거예요. 얘도 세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 갖다가 봐봐요. 90도로 이렇게 돌려버리면 얘가 동그랗게 살잖아요. 이런 거 봤죠? 동그랗게 살아 아줌마처럼 떨어지잖아요. 이게. 그럼 안 이쁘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90도로 들어서 살짝만, 고객님 머리가 너무 길긴 한데 살짝만 해서 놨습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들으니까 안 이쁘잖아요. 들어서 이쪽으로 손가락 두 마디 가서 들었죠. 들어서 끝을 갖다가 살짝 이쪽으로 구부립니다. 이렇게 구부리면 얘가 일로 가려는 성질 때문에 왔을 때는 얘가 이렇게 안쪽 파고들어요. 이렇게. 그죠? 그러면 여기다가 드라이로 살짝만 스프레이로 띄우거나 올리면 이렇게 애즈펌 느낌이 그냥 그대로 나옵니다. 끝에가. 아셨죠? 이게 바로 핵심이었어요. 아, 끝에만 살짝, 여기도 끝에만 살짝. 자, 제가 이렇게 좀 살짝 만져봤어요. 만져봤더니 보세요. 이렇게 떨어지죠, 머리가. 이렇게. 고객님이 원하는 게 이 느낌이거든요. 이 느낌. 근데 이 느낌은 해서 대부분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죽어서 나오고. 그래서 이 머리 이렇게 항아리처럼 모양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를 갖다 그냥 제가 이제 드라이 살짝 밀어서 살짝만 이제 스프레이 고정시키면 그대로 이제 애즈펌 느낌이 좀 살짝 나올 수가 있는 거죠. 자, 드라이로 있죠? 다 했죠? 그러면 드라이로 보세요. 잡아서 이 뿌리 있죠? 뿌리만 45도로 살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밀었어요. 밀면 딱 잡히죠, 여기? 여기도 보세요. 이렇게 밀어요. 밀어서 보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 잡았습니다. 잡아놓고 다시 한번 이제 그때 나서 그냥 볼게요. 그럼 얘가 이렇게 살짝 끝이 이렇게 애즈펌 모양으로 살짝 컬들이 이 항아리 모양으로 잘 잡힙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러분 고민할 게 이제 여기서 조금 더 띄울 수도 있고, 조금 더 띄우면 좀 더 클래식해지죠. 이렇게. 요즘 근데 과하게 많이 안 띄워요. 이렇게 살짝 시술하게 좀 더 모을 수도 있죠. 이거는 뭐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곱슬머리, 곱슬머리 아니라도요, 어떤 뭐 생머리라도 이 원리는 거의 같다고 생각하십니다. 이 항아리 되는 원리는 90도 방향으로 틀면 느낌을 정확히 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다른 스타일로 제가 한번 멋지게 알려드릴게요. 아시죠? 제가 오늘 앞머리에 심한했지 윗머리, 뒷머리, 옆머리도 또 차근차근하게 부분별로 알려드릴게요. 앞머리만 해도 이렇게 또 체계적이에요. 자, 오늘 제가 고데기 앞머리 애즈펌 스타일 했는데 볼륨을 띄우는 건 0도입니다. 잡아서 이렇게 쭉 구부리면 볼륨이 그 머리에 몰이방이 역방이 아니라 뽕글하게 살아요. 이게 뽕글하게 하면 살지 이렇게 안으로 파고드는 이런 C컬을 내기 어려워요. 그때는 이렇게 90도로 잡으면 됩니다. 90도로 이 모양을 내보세요. 90도로 돌려서. 그럼 90도는 뿌리의 볼륨을 잡지 않고 끝 모양만 잡기는 되게 좋은 그 각도거든요. 90도로 잡아서 약간 내가 원하는 방향에 잡아당겨서 돌려주면 다시 오면서 이게 컬들이, 이렇게 항아리 모양의 컬들이 잡혀갑니다. 아시죠? 이런 원리들을 제가 이해를 시켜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더 이제 고급 버전으로 고데기 사용법을 더 숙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남도 더 자존감, 더 자기 스타일에 자신감이 생기겠죠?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